커플닷넷이 해외 한국계 싱글들을 위해 마련한 스피드 데이트가요, 뉴욕에서 십일월 이십이일에 열립니다. 이번에는 초혼, 재혼 따로 진행을 한다면서요?
네, 저희가 십일월 이십이일 토요일에 이제 뉴욕에서 또 이벤트를 진행을 하는데요. 참가 인원 총 팔십 명 정도 예상하고 있고, 재혼은 육십 명 정도 해서 총 백사십 명 지금 예정하고 있습니다.
네, 지난 오월 뉴욕 스피드 데이트는 급한 일이 생긴 한 분을 빼고 구십구 퍼센트 참석을 했다고 들었는데요.
네.
그만큼 한인 싱글 만남에 관심이 많은데 이번 십일월 행사에도 많은 관심들 가지고 계신가요?
그러니까요. 아직 십일월 이십이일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한 달 훨씬 더 이제 남은 상황, 한 달 반 가까이 이제 남은 상황인데, 이미 사실 초혼 같은 경우는 절반 가까이 신청 결제까지 이제 참가 확정을 했을 정도로 정말 관심과 열기가 대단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맞아요. 음. 음. 네, 진짜 새해 맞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십일월이라는 게 정말 믿기지가 않지만요. 한 해를 혼자 외롭게 보내지 않으려면 십일월 이십이일 이 스피드 데이트가 올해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맞아요. 이제 보통 막 크리스마스 다가오고 하면은 막 안타까워하고 하- 하는데, 사실 올 크리스마스를 외롭지 않게 보내려면 사실은 한 달 전쯤에는 준비를 해야죠.
맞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때 또 닥쳐가지고 아, 크리스마스에 누구 만나고 싶은 사람, 뭐 만날 사람 없나 이렇게 이제 고민하지 마시고요. 지금 이십이일 날 딱 만나서 거기서 이제 좀 마음에 드는 상대가 있으면 정말 행복한 연말 그리고 크리스마스가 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 초혼, 재혼 백사십 명의 다양한 연령의 싱글들이 참가를 하는데요. 스피드 데이트 어떻게 진행되는지 설명해 주시죠.
네, 저희가 이제 다양한 연령대 그리고 초혼, 재혼 이렇게 이제 참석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연령대가 맞는 분들끼리 이제 저희가 이제 테이블을 같이 지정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그 한 뭐 그날 이제 만나시는 분은 뭐 한 다섯 명에서 여섯 명 정도 만남을 갖게 되고요. 한 테이블에 남성, 여성 해서 보통 이제 네 명에서 뭐 그 각각 이제 열여덟 명에서 열 명 정도 이제 한 테이블에 앉게 되고, 여성분들은 자리에 가만히 앉아 계시면 되고요. 남성분들이 이제 자리를 이동하면서 한 분 한 분 이제 대화하는 형식으로 진행하는데, 보통 대화 시간 한 십오 분 정도 이제 충분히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립니다. 그래서 대화를 하다가 뭐 느낌이 괜찮다 하는 분이 있으면 그 자리에서 뭐 명함을 교환하거나 연락처를 교환하거나 에스엔에스를 교환하거나 얼마든지 교환하셔도 상관이 없고요. 물론 이제 교환을 하시면서 이후에 이제 애프터까지 하시면 이제 더 좋겠죠. 네.
네, 그리고 또 행사 후에는 온라인으로도 만남이 이루어진다면서요.
사실 이제 당일 십오 분 정도 이제 대화 시간이 있긴 하지만 그 시간에 어떤 상대의 신상을 정확하게 파악하기는 사실 좀 어렵습니다.
네. 음.
그리고 앞에 이제 대놓고 뭐 연봉, 재산 뭐 이런 거 물어볼 수 없잖아요. 그렇죠? 이제 물론 이제 자연스럽게 대화가 오가는 중에 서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지만, 조금 더 이제 이분에 대한 정확한 프로필은 저희 이벤트 행사가 끝난 후에 이제 자정부터 일주일 동안 해서 저희 Couple.net 사이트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성은 남성, 남성은 여성, 이렇게 참가자의 이제 프로필을 보실 수가 있고 마음에 드는 상대가 있으면 또 만남 신청을 할 수가 있는데요. 만남 신청을 하는 횟수는 제한이 없습니다. 다만 이제 상호 수락, 내가 이제 만남 신청하는 게 있고 상대가 나에게 또 관심이 있어서 만남 신청을 또 상대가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상호 수락, 내가 했든 상대가 했든 해서 서로 오케이 해서 만나겠다 해서 연락처 교환은 세, 최, 최대 세 명까지 수락이 가능합니다.
네, 진짜 온라인과 오프라인 모두에서 다 만날 수가 있기 때문에 진짜 이 정도면 마음에 안 드는 분을 찾기가 더 힘들 것 같아요.
대부분 다 마음에는 있어 하더라고요. 사실 지난번 이제 뉴욕 뭐 엘에이 행사도 있었는데 그때 이제 뉴욕 행사에 오셨던 분 중에 그 저희 브이아이피 회원 남성이 한 분 계셨거든요.
그쵸?
근데 이분이 참 수락을 안 하시는 분이에요.
오. 어.
저희가 어떤 여성을 매칭을 해도 본인이 만나겠다를 잘 안 해요. 여성 쪽에서는 만나겠다 하는데 매니저가 설득을 해도 잘 안 만나시고 이런 분이었는데 이벤트에 가서는 무려 네 분에게 본인이 만남 신청을 했더라고요. 근데 이게 그렇다고 해서 저희가 평소에 매니저가 소개했던 분들하고 막 되게 특출나게 그분들이 더 예쁘거나 뭔가 스펙이 좋거나 이런 게 아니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분이 그날 당일에 만나면서 어떤 느낌으로 뭔가 이제 본인 마음에 들었던 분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벤트의 장점이 이런 게 아닐까 싶어요. 겉으로 프로필상에서는 알 수 없는 부분들을 당일 행사에서 뭔가 교감이 이루어지면서, 그래서 그분 이벤트에서 두 명이나 연결이 됐었거든요.
그쵸, 맞아요.
그래서 어, 이 정도면 이분 정도가 나가서 마음에 들었던 분이 있을 정도면 아마 대개는 마음에 드는 상대는 다 있을 거로 생각을 합니다.
오. 네, 결혼정보회사에서 가입해서 만나면 이렇게 많이 만날 수 있, 있는 걸까요?
쉽지 않죠. 그러니까 저희가 그날 최소 여섯 명에서 여덟 명의 이성을 만나게 되는데 사실 이게 결혼, 일반적인 결혼정보에서 일 년 동안 만나는 미팅 횟수예요.
음.
사실 저희도 많이 하시는 분들은 뭐 열 명 이상 만나기도 하, 하시지만 좀 이제 까다로우신 분들 있잖아요. 뭐 잘 수락을 안 하시거나 아니면은 내가 조금 뭔가 이렇게 일반적이지 않아서 또 상대가 또 수락을 잘 안 하는 경우, 이런 경우는 일 년에 정말 두세 명도 만나지 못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제 이런 이벤트, 그것도 시간이 중요할 때잖아요.
네. 음. 오.
지금 이 우리 결혼 적령기이거나 좀 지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정말 어떤 시간이 앞으로의 어떤 뭐 일 년이라는 기간을 통해서 만나는 것 자체가 또 뭔가 시간 낭비다 이런 생각을 또 가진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이벤트는 그날 당일에 어떻게 보면 여섯 명에서 여덟 명 정말 일 년 동안 만날 수 있는 분들을 다 만나시는 거기 때문에, 근데 또 이게 그러면 비용을 더 많이 받아야 되거든요, 사실.
음.
그쵸. 회원들에게는 비용 절약 되는 거고 시간 절약 되는 거고 하니까.
그쵸. 네.
근데 저희 스피드 데이트가 단돈 이백 불입니다.
네, 이백 불에 뭐 이렇게 정말 여러 명을 만날 수 있는 기회는 아마 전 세계 어디에서도 없을 것 같고요. 특히나 이제 요번에 또 뉴욕 이벤트는 한번 저희가 지난번에 행사를 했어서 검증된 행사잖아요.
네.
아마 요번에 신청자가 이렇게 많은 거는 그때 이벤트를 하고 나서 주변에 좀 좋은 소문들이 많이 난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이번에 이제 오시는 분들 중에 회원이 아니신 분들도 굉장히 많이 신청을 하셨거든요.
오. 오.
그래서 기존의 회원들도 아마 신청을 하시면 또 다양한 어떤 만남의 기회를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십일월 이십이일에 뉴욕에서 초혼재혼 스피드데이트 열립니다. 계시는 지역 상관없이 이날 뉴욕에 오실 수 있는 초혼 싱글, 재혼 싱글 분들은 Couple 닷넷 스피드데이트에서 꼭 참가 신청하셨으면 좋겠고요. 자세한 내용은 Couple 닷넷 사이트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